실로암 브레일 프로페셔널은 활자 문서를 점자 문서로 변환할 수 있는 점역 프로그램입니다. 개정된 최신 한글 점자 규정과 통일 영어 점자 규정을 지원하여 빠르고 정확하게 점자 문서를 편집, 제작할 수 있으며 한자 점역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점자 페이지 등 점자 문서의 필수적인 요소들을 간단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실로암 브레일은 한손에 세이카미니와 같은 점자 정보 단말기를 지원하여 시각장애인 교정사가 점역 결과를 교정할 때 정확한 교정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브레일로, 에베레스트, 도그멀티 등 다양한 점자 프린터를 지원하여 쉽고 빠르게 점자 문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실로암 브레일 프로페셔널은 활자, 점자 편집 기능을 강화하였으며 점역된 파일에서도 코드 보기 등 다양한 편집 기능을 통해 정확한 점자 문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